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십구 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도요타 신형이죠, 신형 하이랜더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이랜더에 대해서 모아 모아서 그리고 또 모아서 팍 터뜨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펠리세이드와 경쟁을 예고한 베스트셀링카 도요타의 하이랜더가 드디어 국내 인증을 완료하고 사전 계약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준대형 크기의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하고 해외 기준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를 주파한다고 하는데 국내에선 십삼 점 팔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주로 경쟁 차종을 보자면 한국의 펠리세이드, 펠리세이드보다 넓은 적재 공간과 연비, 가격 등으로 경쟁력이 어마무시한데요. 과연 어떤 차인지 디자인 제원, 출시, 가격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하이랜드는 신형 크라운이 그랜저를 노렸듯이 하이랜더 역시 펠리세이드와 맞붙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과연 하이랜드는 어떤 차일까요? 전장 사천구백오십, 휠베이스 이천팔백오십, 전폭 천구백삼십, 전고 천칠백삼십, 펠리세이드보다는 전장이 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오십 밀리미터 짧고 전폭은 사십오 밀리미터, 전고는 이십 밀리미터가 짧습니다. 전반적으로 터프하고 강인한 맛이 나는 전면부 헤드램프는 얄쌍한 쉐입으로 하단의 디엘알과 위 두 개의 엘이디 광원으로 구성됐습니다. 측면은 중형 세단과 비슷한 휠 베이스를 보여주는데 그 외에는 쏘렌토와 유사한 전형적인 에스유브이 형상이며 검은 cladding으로 둘러진 휠은 기본 십팔 인치에서 최대 이십 인치가 적용됩니다. 후면은 마치 날렵해진 삼 세대 투싼 같은 모습, 점점 좁아지는 형태의 수평 테일 램프가 보이며 꽤 두꺼운 하단 범퍼는 큰 장점 없이 밋밋하게 처리됐네요. 엑스에스이 trim에서는 한 줄의 은색 가니쉬와 듀얼 머플러가 인상적입니다. 실내는 일본 특유의 아이덴티티가 느껴집니다. 국내 사양은 칠 인승으로 알려졌으며 스크린은 넉넉하게 커진 십이 점 삼 인치, 실내 크기는 이 열 삼 열도 광활한 공간을 보여주며 트렁크는 삼 열 시트를 접으면 천삼백팔십 리터, 최대 이천삼백팔십칠 리터를 자랑합니다. 그 외 이 세대 도요타 세이프티 센서를 기본 사양으로 갖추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에이아이로 구성되어 음성인식 우선 업데이트 스마트폰 원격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신형 사 세대 하이랜드는 도요타의 티엔지에이 K 플랫폼을 기반으로 안정성과 주행성능, 승차감, 강성까지 골고루 갖추었습니다.
국내 수입되는 사양은 이 점 오 하이브리드 트림으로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엔진과 무단 변속기, 두 개의 소형 배터리로 최고 출력 이백육십사 마력을 자랑하며 사륜구동을 지원하며 미국 복합 연비는 십오 점 삼 킬로미터를 주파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인증은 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사전 계약을 실시했습니다. 가격은 하이브리드 리미티드 한국 가격입니다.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옵션이 들어간 플래티넘은 칠천만 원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펠리세이드 삼천팔과 대략 천만 원 이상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이제 국내 자동차 시장도 폭풍이 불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도요타 하이랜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천 년에 나와서 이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그런 에스유브이입니다. 에스유브이 미국에서 이 전체 이 사 위를 차지할 만큼 인기가 높은 차종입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오천이백칠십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거의 가격이 이 책정됐습니다. 육천오백에서 칠천만 원대로 이 책정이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 이 사전 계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일로 전화 주시면 되고, 그리고 출시는 아마 칠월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